안녕하세요. 시니어타임즈 김병헌입니다. 팔월 이십사일자 시니어 관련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올 추석 차례상 차림비용 소식입니다. 서울 지역 올해 추석 차례상 차림비용은 전통시장이 이십사만 원, 대형마트는 삼십만 원대로 집계됐습니다. 서울시 농수산식품공사는 알뜰한 추석 명절 장보기에 도움이 되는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서울 시내 다섯 개 권역생활권, 일곱 개 구 전통시장, 대형마트 및 가락시장 가락몰 등 총 스물두 곳을 대상으로 추석 차례상 구매 비용을 조사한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이번 조사는 지난 팔월 이십이일 서울시 물가조사 모니터단이 용산구 용문시장 등 전통시장 열네 곳, 이마트 등 대형마트 일곱 곳과 가락시장 가락몰을 직접 방문하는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조사 결과 올해 대형마트 구매 비용은 삼십만 칠천사백삼십 원으로 전년 대비 팔 점 사 퍼센트 상승했으며 전통시장 구매 비용은 이십사만 삼천이백칠십삼 원으로 전년 대비 팔 점 오 퍼센트 상승해 전통시장이 대형마트에 비해 이십일 퍼센트가량 저렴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배추, 무, 대파, 애호박 등 채소류, 고사리, 도라지 등 나물류 가격은 모든 구입처에서 전년에 비해 상승한 반면 소고기, 돼지고기 등 축산물, 오징어, 부세조기 등 수산물은 전년과 비슷하거나 다소 하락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통시장은 대형마트에 비해 과일류는 평균 십오 퍼센트, 축산물은 이십팔 퍼센트가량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반면 쌀이나 일부 가공품은 대형마트가 상대적으로 가격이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가락시장에 위치해 원가가 저렴한 가락몰의 구매 비용은 이십이만 팔천육백삼십 원으로 전통시장과 대형마트에 비해 각각 육 퍼센트, 이십육 퍼센트 낮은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가락몰의 경우 대추, 밤, 곶감 등 임산물, 채소류 및 기타 가공식품의 가격이 타 구입처에 비해 특히 저렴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공사는 추석 성수품 구매 패턴 정보 제공을 위해 지난 팔월 팔일부터 십이일까지 서울 시내 일반 소비자 이백십육 명을 대상으로 성수품 구매 의향에 대한 온라인 설문조사를 실시했습니다. 조사 결과 구매처별로는 대형마트, 전통시장 등 오프라인 구매 방식에 대한 선호도가 높았고 구매 시기는 추석 일주일 전, 무렵부터 성수품을 구매한다는 응답이 구십 퍼센트로 대부분을 차지했습니다. 농수축산물 부류별 구매 의향으로는 과일류, 축산물, 채소류, 수산물 순으로 나타났고 구매 시 고려사항으로는 가격, 신선도, 맛순으로 조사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본인 부담 초과 의료비 환급 소식입니다. 개인별 본인 부담 상한액 확정으로 의료비 본인 부담 상한액을 초과해 의료비를 지출한 백칠십사만 구천팔백삼십일 명에게 이조 삼천팔백육십억 원이 환급됩니다. 개인별로는 평균 일 인당 백삼십육만 원의 혜택을 받게 됩니다. 보건복지부와 국민건강보험공단은 이천이십일 년도 개인별 본인 부담 상한액이 확정돼 팔월 이십사일부터 상한액 초과금 지급 절차를 시작한다고 밝혔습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은 지급 대상자에게 이십사일부터 안내문을 순차적으로 발송합니다. 지급 대상자는 본인 명의 계좌로 지급해 줄 것을 국민건강보험공단에 신청하면 됩니다. 본인 부담 상한제는 과도한 의료비로 인한 국민의 경제적 부담을 덜어주기 위한 제도입니다. 연간 본인 부담금 총액이 개인별 상한 금액을 초과하는 경우 초과 금액을 국민건강보험공단이 부담해 가입자 피부양자에게 돌려줍니다. 수혜자와 지급액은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올해도 개인별 본인 부담 상한액 확정을 통해 의료비 본인 부담 상한액을 초과해 의료비를 지출한 대상에게 초과 금액을 지급합니다. 이에 앞서 정부는 본인 부담 상한액 최고액인 오백팔십사만 원을 이미 초과해 소득 수준에 따른 개인별 상한액 확정 전에라도 초과금 지급이 필요한 이십삼만 천오백육십삼 명에게 육천사백십팔억 원을 미리 지급했습니다. 이번에 개인별 본인 부담 상한액 확정으로 지급 결정된 백오십일만 팔천이백육십팔 명 일조 칠천사백사십이억 원은 개인별 신청을 받아 지급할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본인 부담 상한제 적용 대상자는 이천이십 년 대비 팔만 구천백팔십팔 명 늘었고 지급액은 이천이십 년 대비 천삼백팔십구억 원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만 코로나십구 장기화에 따른 경증 외래 의료 이용 감소 등 영향으로 상한제 지급액 증가율은 전년 십이 점 이 퍼센트보다는 다소 둔화됐습니다. 본인 부담 상한제 수혜 계층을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소득 하위 오십 퍼센트 이하와 육십오 세 이상 고령층이 가장 많은 혜택을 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소득 하위 오십 퍼센트 이하 대상자와 지급액은 각각 백사십육만 칠천칠백사십일 명, 일조 육천삼백사십억 원으로 전체 대상자 팔십삼 점 구 퍼센트와 지급액의 팔 점 오 퍼센트를 차지해 본인 부담 상한 제도가 소득 하위계층의 의료비 부담을 줄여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연령별로는 육십오 세 이상 대상자 구십이만 백구십칠 명이 일조 오천삼백팔십육억 원을 본인 부담 상한액 초과금으로 지급받아 전체 대상자의 오십이 점 육 퍼센트, 지급액의 육십사 점 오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세 번째는 사회복지시설 어르신 식단관리에 돌입한 제주도 소식입니다. 제주특별자치도에서 위탁 운영하는 사회복지급식관리지원센터가 이번 달 개소해 소규모 사회복지시설 급식소의 위생 및 영양관리를 위한 업무에 돌입했습니다. 사회복지급식관리지원센터는 어르신 등 취약계층이 이용하는 사회복지시설 급식소를 등록해 전문 영양사가 급식위생 안전관리를 지도하고 영양관리를 지원해주는 역할을 하는 곳입니다. 최근 급격한 고령화와 사회적 돌봄 서비스 확대로 소규모 사회복지시설이 증가하는 실정이지만 도내 노인복지시설 급식소 백삼십사 개소 중 팔십 개소는 위생 영양관리를 전담하는 영양사가 없어 급식관리 필요성이 끊임없이 제기되어 왔습니다. 이에 제주도는 이십삼 일 제주대학교에서 사회복지 급식관리지원센터 사업설명회를 개최하고 사회복지시설 급식소 지원을 시작했습니다. 이번 설명회는 영양사가 없는 오십 인 미만 노인복지시설 관계자 등을 대상으로 사회복지 급식관리지원센터를 홍보하고 등록을 적극 유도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영양사가 없는 노인복지시설 급식소가 사회복지급식관리지원센터에 등록하면 센터 소속 영양사가 주기적으로 해당 시설을 직접 방문해 식습관 분석을 통한 연령별, 질환별 맞춤형 식단 제공, 어르신 종사자, 시설장에 대한 대상별 교육, 위생, 영양관리, 방문지도 등의 서비스를 지원합니다. 센터 정보 및 등록 절차 등은 사회복지급식관리지원센터에 전화로 문의해 확인하면 됩니다. 한편 제주도는 지난 유월 제주대학교 산학협력단에 센터 운영 사무를 위탁해 어린이 급식관리지원센터 내 사회복지급식팀을 신설했습니다. 올해 하반기에는 소규모 노인복지시설을 우선적으로 등록 관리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시니어 관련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